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드디어 오늘부터 요셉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아, 가슴이 뛰죠? 다 같이 와! <laughs> 이 요셉 이야기 무지무지 재밌어요. 창세기가 지금 요셉 이야기가 삼십칠 장부터 시작이 되는데 그 전에 얘기를 간략하게 하면은 일 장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죠. 그리고 인간을 만드신 게 이 장에 들어가서 아담과 이브 그리고 그 자손들이 쭉 내려가요. 그렇게 쭉 가다가 노아의 홍수가 일어나고 창세기 십일 장에 바벨탑 사건이 일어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쭉 가는데 그 다음에 나오는 족장 얘기입니다. 그때부터가 족장 얘기가 십이 장부터 시작해서 삼십육 장까지가 족장 삼 대가 가요. 일 대 족장 누구? 퀴즈. 아브라함. 그렇죠? 아브라함이 가고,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그 다음에 야곱, 그 다음에 야곱의 제일 막내 아들에서 한 칸 올라간 아들, 그게 요셉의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 요셉 이야기가 왜 중요한가 하면은 이스라엘의 민족들이 가나안 땅에 있다가 어디로 이주를 해요? 요셉 때문에. 이건 뒤에 나올 얘기지만 미리 살짝 가르쳐 드리면은 이집트로 이주를 하죠. 그 이집트에서 몇백 년 동안 종살이를 하다가 드디어 탈출하는 대탈출국이 벌어지는 게 이제 출애굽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거기에 들어가는 요셉 이야기입니다. 내가 성경 인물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인물, 요셉. 요셉은 특징이 어때요? 한 번도 하나님을 배신한 적이 없고 생각으로도 배신한 적이 없어. 생각으로도 원망을 한 적이 없어. 그런 대단한 인물입니다. 그래서 요셉을 롤 모델로 삼고 들어가 보기로 하죠. 자, 다 같이 구호하실까요? 준비 시작. 성령 충만 영어 능통 와. 첫 대목을 들어보면
Jacob lived in the land where his father had stayed, the land of Canaan. This is the account of Jacob's family line. Joseph, a young man of seventeen, was tending the flocks with his brothers, the sons of Bilhah and the sons of Zilpah, his father's wives. And he brought their father a bad report about them.
이런 말씀이에요. 자, 볼까요? Joseph's Dream이에요. 처음에 주제가 조셉의 꿈 얘기.
Jacob lived in the land
자, Jacob은 요셉의 아버지 Jacob은 lived in the land, 그 땅에 살았습니다. 그 땅이 어떤 땅인가? 그러면은 뭐로 시작하겠어요? 그렇죠? 어떤 어딘가? 그래서 where로 시작하겠죠.
where his father had stayed,
요걸 보통 이제 관계 부사라고들 얘기를 하는데 그런 거 따지지 말고 lived in the land, 그 땅에 살았습니다. 그 땅이 어떤 땅인고 하니 그래갖고 어딘가 하면 그래서 where가 붙는 거예요. 보통 문법 시간에 골치 아프게 배우잖아 이게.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선행사 찾아라. 다 쓸데없는 소리고 where 어딘가 하면 his father 그의 아버지가 had stayed 머물렀었던 그 땅에 살았습니다. 아브라함이 머물렀었어요. 그런데
the land of Canaan.
그 땅이 뭐냐면 land of Canaan, 가나안 땅이었었어요. 가나안 땅. 가나안 땅에 살았어요. 그러니까 이 his father가 누구예요? His father가 이삭이죠. 그죠? 이삭. Isaac. Isaac. 영어로는 Isaac. 이삭이 살았던 그 땅입니다. 그래서 이 대를 보면은 일대가 아브라함, 그 다음에 Isaac, 그 다음에 Jacob. 이렇게 삼 대가 내려와요. 제이콥의 아들이 조셉이란 말이에요. 조셉. 그런데
This is the account of Jacob's family line.
this is 이것은 지금부터 하는 얘기가 this예요. 이것은 the account, account입니다. Account라고만 했을 때는 아직 무슨 소리인지 몰라요. Account는 보통 그 회계장부 계산할 때 account라고 그러고 회계사를 뭐 account, accountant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왜냐하면 count가 센다는 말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 account 그러면은 처음에 시작은 계산, 계산을 자세하게 해서 설명을 하는 거, 설명. 그 다음에 뭐 처음부터 어떻게 된 일인가를 자세하게 얘기한 전말서, 보고서 이런 거를 전부 account라고 그래요. Account. 그러니까 여기서는 Jacob's family line, 야곱의 가계, 가계지요? 라인이니까 family line에 대한 계산서입니다. 라고 하기는 좀 이상하지. 그죠? 계산서가 아니라 상세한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Account. 그래서 account라고 그러면은 계산, 설명, 보고, 전말서, 이야기, 얘기도 그냥 적당히 뭐 몇 마디로 지나가는 게 아니라 자세하게 얘기하는 거를 account라고 그래요. 아시겠죠?
자세하게. 회계 보고하는 것처럼 자세하게 얘기하는 걸 account를 한다. 그래서 상세한 이야기입니다. This is the account of Jacob's family line. 제이콥의 가계에 대한 자세한 얘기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얘기를 시작해 보자.
Joseph,
조셉은
a young man of seventeen,
young man of seventeen, 열일곱 살짜리의 젊은 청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조셉이 열일곱 살 때 얘기해요. 이때 당시에 기록을 보면은 이 제이콥이 몇 살인가 하면은 이 당시에 백팔 세야. 어, 되게 오래 살았죠. 옛날 사람 오래 살았어. 듣기로는 뭐 태양에서 오는 자외선이 뭐 약해가지고 그, 그 당시에 오래 살았다고 그러더라고. <laughs> 여하튼 제이콥이 백팔 세인데 얘가 seventeen이니까 몇 살에 난 거야? 우리 계산 좀 해보자고. 아흔한 살 때 난 거예요. 그 당시에는 아흔한 살 때도 애를 낳았어요. 아흔한 살 때 애를 낳은 게, 근데 이 저 우리는 다 알지만은 요셉이 막내가 아니잖아. 요 아래 동생이 또 있잖아. 그 이름은 나중에 우리 갑시다. 저 뒤에 가면은 나와. 그래서 아흔한 살 때 난 게 조셉이에요. Young man of seventeen, 열일곱 살 때. 그 조셉은
was tending the flocks
was tending the flocks. Tending the flocks. Flocks는 양떼를 flock이라고 그래요. 양떼가 flock이에요. 뭐 소떼는 herd, 양떼는 flock. 이렇게 flock. 그래서 뭐 flocks of sheep라고 자세히 하면 그렇게 얘기해야 되겠지만 그냥 flocks 그러면 양떼들이야. 양떼들. Tending은 뭐예요? Tending은 돌보고 있었습니다. Tending. 돌본다. Tend라는 게요, 이렇게 마음이나 몸이 앞으로 뻗친다는 뜻이거든 원래. 그래서 어디에 출석한다 그럴 때 뭐라 그래요? Attend 그러지. 몸을 뻗쳐서 어디에 출석했다. 또 뭐 인체한다 그런 것도 뭐 pretend. 자기가 아닌 다른 모습을 pre 앞에다가 뻗쳐서 내놓는다. 이게 tending은 자기의 몸이나 마음을 뻗쳐서 돌보아 준다. 그래서 tending the flocks 그러면은 양떼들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이런 말입니다. 아시겠죠? Was tending the flocks. 누구하고 돌보고 있었는가 하면은 with his brothers, 자기의 brothers와 함께 양떼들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with his brothers,
Was tending the flocks with his brothers. 조금 생소한 단어들이 나오지만은 몇 번 읽으면 자기 거가 돼요. Was tending the flocks with his brothers. 자기 형들과 함께 돌보고 있었는데
the sons of Bilhah
그 brothers가 누구냐면 sons of Bilhah, 빌하의 아들들. 빌하가 빌하가 누구예요? 이 야곱의 얘기를 알고 계시면은 아, 야곱이 처음에 자기 삼촌 집에 갔을 때 레이첼을 보고서 홀딱 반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레이첼을 달라고 그래서 종살이를 한참 했어. 그래서 이제 그 기한이 돼가지고 결혼식을 할 때는 뭐 뒤집어 쓰고 했나 봐. 얼굴이 안 보이나 봐. 그게 첫날 밤을 치르고 그 다음날 보니까 자기가 어? 그렇게 좋아하던 레이첼이 아니고 좀 못생긴 언니, 언니 레아야. 그래가지고 이게 도대체 뭐냐고 이제 자기 장인한테 따졌잖아요. 그랬더니 그래, 그러면은 자네가 몇 년 동안 더 일을 하면은 레이첼을 줄게. 이래가지고선 또 종살이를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결혼을 했는데 자기가 좋아하는 레이첼은 애를 못 낳고 레아는 애를 쑥쑥 낳는 거예요. 어? 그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설이 있지만은 뭐 지금 그게 주제가 아니고, 그러다가 이 레이첼이 암만 해도 자기는 태가 안 열리는 것 같다 그래가지고 아이디어를 낸 게 자기 몸종, 몸종을 대신 시켜가지고 옛날에 풍습에 몸종이 임신을 해서 아기를 낳을 때 자기 무릎에 앉혀서 아기를 낳으면 그게 내 애다 뭐 이런 풍습이 있었대요. 그래서 몸종이 빌하가 레이첼의 몸종이에요. 레이첼이 애를 잔뜩 낳았어요. 우선 둘이 단하고 납달리야. 단하고 납달리가 이 sons of 빌하야. 그 다음에
And the sons of Zilpah,
and the sons of Zilpah. 실파는 누구의 몸종인가 하면은 레아도 말이에요. 레아도 경쟁하려고 또 자기 몸종한테서 아기를 낳게 했어요. 그래서 요 아들들이 이름이 뭔가 하면은 갓하고 아셀. 요 갓하고 아셀이 실파의 아들들이에요. 뭐 이 족보 타자면 한이 없어요. 여하튼 누구한테서 낳았던 건 간에 전부 아들들로 다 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 납달리하고 또 갓하고 아셀하고 이 brothers와 함께 양떼를 돌보고 있었다. 그러면은 이 빌하하고 실파는 몸종이지만 뭐라고 부르느냐?
his father's wives.
His father's wives. 자기 아버지의 아내들이었었다. 몸종이었지만 아내로 쳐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요셉 그러면 엄마가 넷이에요. 그죠? 음. 정식 엄마가 레이첼이고 라헬. 라헬을 영어로는 레이첼 그러거든. 레이첼. 그래서 서양에 가면은 여자들 이름에 레이첼이 많아. 응? 이뻤다. 그래가지고 <laughs> 레이첼. 하여튼 레이첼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어요? 레아가 있고 그 다음에 빌하, 실파 이렇게 돼요. 그게 와이프.
And he brought their father a bad report about them.
그런데 이 조셉이 맨날 하던 짓이 뭔가 하면은 brought his father, 자기 아버지에게 갖고 왔어요. Brought his father 뭐를? A bad report about them. Bad, 나쁜 보고를 나쁜 보고를 그 형제들에 대해서 나쁜 보고, 그러니까 형제들의 뭐 실수한 거, 응? 납달리 형이 양 하나를 뭐 걷어찼대요, 뭐 이런 식으로 그런 거. 또는 뭐 더 심한 거면은 양새끼 하나 난 거를 잡아먹었대요. <laughs> 이런 보고들을 맨날 아버지한테 갖다 이르는 거야. 그러니까 형들이 이 요셉이 아주 눈에 가시겠지. 너무 미워하는 거야. 그래서 he brought his father a bad report about them. 그들에 관해서 나쁜 보고를 맨날 갖고 왔습니다. 그 집안 사정이 뻔히 보이죠? 자기 친엄마 있고 친엄마의 언니가 또 있고 그 밑에 몸종들이 있고 각각들 애들을 쭉 낳았어요. 각각 애들을 낳아가지고 그게 와글와글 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런데 주로 하는 일은 양떼를 키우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두 가지 하죠. 그 당시에는 유목을 반유목이라고 그래가지고 한쪽으로는 양떼를 치면서 한쪽으로는 농사를 짓고 그런 생활을 하니까 자식이 많으면은 재산이 많은 거다. 일꾼이 많으니까. 어? 품삯 안 줘도 이러잖아, 자식들은. 그러니까 자식이 많은 거는 뭐 화살통에 화살이 많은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던 그런 시절입니다. 재밌잖아요. 지금 산상수훈의 설교책은 좀 다르잖아, 분위기가. 요셉의 꿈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가봅시다. 이번에는 설명할 거 다 했으니까 쫙쫙 나갈 수 있어요.
Jacob lived in the land
Jacob lived in the land. Jacob은 그 땅에 살았습니다. 어떤 땅?
where his father had stayed,
아버지가 머물었던 그 땅에 살았습니다.
the land of Canaan.
그 땅은 어디냐? The land of Canaan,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This is the account of Jacob's family line.
이제부터 하는 말은 Account of Jacob's Family Line, 야곱의 가계도에 대한 상세한 얘기입니다.
Joseph, a young man of seventeen,
조셉은 열일곱 살짜리 젊은이였는데
was tending the flocks
was tending the flocks, 양떼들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with his brothers,
With his brothers, 자기 형들과 함께 양떼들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the sons of Bilhah
그 형제들이 누군가 하면은 빌하의 아들들
and the sons of Zilpah,
and the sons of Zilpah, 실파의 아들들하고 했습니다. 근데 이 빌하와 실파는 누구냐?
his father's wives.
His father's wives, 아버지의 아내들이었습니다.
And he brought their father a bad report about them.
그런데 맨날 이 조셉이 brought their father, 자기의 아버지한테 bad report about them, 그 형들에 대한 나쁜 보고를 가져왔습니다. 일러 바쳤습니다. 형들의 잘못된 일들을 일러 바쳤습니다. 그런 얘기죠. 지금까지와 문체가 다르기 때문에 여러 번 읽어야 됩니다. 소리내서 여러 번 읽어야 돼요. 얼만큼 읽어야 되느냐는 질문들이 오는데 많이 읽을수록 좋아요. 그러니까 total 전체 양으로 봐서 이 똑같은 문장을 최하 백 번 정도 읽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맨날 얘기하는 게 낭송 백 번 영자통 그러잖아. 낭송 백 번 영자통. 낭송을 백 번 하면 영어가 저절로 터진다. 백 번 정도 읽으려면 어떻게 돼요? 그것도 지멋대로 읽으면 안 돼요. 원어민 소리를 잘 듣고 원어민 소리를 잘 듣고 그거와 똑같이 소리를 내려고 애를 쓰면서 읽었을 때 영어가 터져요. 그냥 제멋대로 하면은 뭐 아는 것보단 낫지. 아는 것보단 나은데 그래도 영어가 제대로 터지질 않는다고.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해서 어 전에는 왜 시리즈가 책이 여러 개가 있으면은 소책자를 만들어 드렸잖아. 그거 읽으라고. 그런데 소책자도 좋지만 소책자가 가지고 있는 약점은 소리가 안 나요. 그런 약점이 있거든. 그래서 소리를 들으면서 지난번에 이 강좌 끝나고 나서 어? shadowing을 붙여드렸더니 아주 반응이 좋더라고. Shadowing을 들으면서 하니까 아주 진짜 도움이 된다. 그래서 어, shadowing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강의 때도 물론 shadowing을 하지만은 한 장이 들어갈 때, 삼십칠 장 들어갈 때 이 요 화면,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의 아래 칸에 보면은 어짜고 저짜고 뭐 잽스 영어 성경학교 우짜고 한 다음에 요런 표시가 있어요. 요런 표시. 요거. 요거. 이게 더보기 표시거든. 요, 요 뚜껑 열어라 이거야. 요거를 여시면, 여시고 들어가면은 거기에 에, 통독, 어? Shadowing 통독 등등에 대한 그 표시가 나오고 파란 글씨로 어짜고 저짜고 이렇게 써 있는 게 있어요. 그거를 이렇게 딱 누르면은 그 shadowing 화면이 열립니다. Shadowing 화면이 열려요. 그래, 거기에 써 있는 대로 그냥 눌러서 하시면은 원어민 소리가 나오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화면 나오고 강세 표시 다 나오고 이것이 한 장이 돌아가요. 그래서 배우지 않은 걸 자꾸 읽으실 필요는 없고 배운 데까지만 매일같이 자꾸 읽으면은 그게 영어가 터집니다. 아시겠죠?
얼마나 친절해. 그러니까 뭐 돈 내는 거 없으니까 그냥 그렇게 하세요. 자꾸 열어서 더보기 표시해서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게 못 찾겠으면은 아들이나 손자한테 물어보세요. 야, 이 더보기 하면은 뭐 나온다는데 어떻게 되냐. 이렇게 누르면은 다 나오게 돼 있습니다. 오케이. 자, 지금까지 공부한 거 들어보기로 하죠.
Jacob lived in the land where his father had stayed, the land of Canaan. This is the account of Jacob's family line. Joseph, a young man of seventeen, was tending the flocks with his brothers, the sons of Bilhah and the sons of Zilpah, his father's wives. And he brought their father a bad report about them.
한 번 더.
Jacob lived in the land where his father had stayed, the land of Canaan. This is the account of Jacob's family line. Joseph, a young man of seventeen, was tending the flocks with his brothers, the sons of Bilhah and the sons of Zilpah, his father's wives. And he brought their father a bad report about them.
자, 따라해 볼까요?
Jacob lived in the land where his father had stayed, the land of Canaan. This is the account of Jacob's family line. Joseph, a young man of seventeen, was tending the flocks with his brothers, the sons of Bilhah and the sons of Zilpah, his father's wives. And he brought their father a bad report about them.
한 번 더.
Jacob lived in the land where his father had stayed, the land of Canaan. This is the account of Jacob's family line. Joseph, a young man of seventeen, was tending the flocks with his brothers, the sons of Bilhah and the sons of Zilpah, his father's wives. And he brought their father a bad report about them.
자, shadowing.
Jacob lived in the land where his father had stayed, the land of Canaan. This is the account of Jacob's family line. Joseph, a young man of seventeen, was tending the flocks with his brothers, the sons of Bilhah and the sons of Zilpah, his father's wives. And he brought their father a bad report about them.
한 번 더.
Jacob lived in the land where his father had stayed, the land of Canaan. This is the account of Jacob's family line. Joseph, a young man of seventeen, was tending the flocks with his brothers, the sons of Bilhah and the sons of Zilpah, his father's wives. And he brought their father a bad report about them.
한 번 더.
Jacob lived in the land where his father had stayed, the land of Canaan. This is the account of Jacob's family line. Joseph, a young man of seventeen, was tending the flocks with his brothers, the sons of Bilhah and the sons of Zilpah, his father's wives. And he brought their father a bad report about them.
어때요? 재밌죠? 자, 그러면 엄지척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아직도 구독 중이 아닌 상태로 듣고 계신 분은 구독을 눌러서 구독 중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공유를 눌러서 이 좋은 강좌를 모르고 계시는 분들에게 이 동영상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writing 끝까지 꼼꼼하게 쓰시고, 이 writing 중요합니다. Writing이 왜 중요한가 하면은 지금 소리를 내서 읽었잖아요. 읽으면은 머릿속에서 두뇌에서 소리 쪽에 운동기억이 활성화가 된다고. 그러면서 이제 에, 정착이 되는데, 거기에 writing이 들어가면은요, writing은 두뇌가 움직이는 게 조금 위치가 달라요. 요 뒤쪽에 시각 기능하고 문자를 해독하는 암호 해독 기능 이런 것들이 같이 움직이거든. 그리고 운동기억도 손하고 팔, 눈과 손의 협응 동작을 하는 대뇌가 같이 움직여요. 그러니까 이 두뇌에서 이 기억하는 능력이 소리를 기억하는 능력과 문자를 기억하는 능력이 위치가 다르거든. Writing 하세요. 그 다음에 십 분간 반복 낭송을 하시고 또 shadowing 그 더보기란에 들어가서 shadowing 하시고, 물론 강의 때도 이 shadowing을 붙여드리겠지만은 그거만 갖고 약하거든. 그거만 가지고 잠깐 하는 걸로 넘어가면은요, 그걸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구경 영어라고 그래. 남이 잘하는 거 구경만 하고 끝나는 영어. 지가 잘해야지. 그래서 십 분 동안 반복 낭송 하세요.
자, 그러면 사도신경 함께 낭송하도록 하죠. The Apostles' Creed. I believe in God the Father Almighty, maker of heaven and earth, and in Jesus Christ, His only Son, our Lord, who was conceived by the Holy Spirit, born of the Virgin Mary, suffered under Pontius Pilate, was crucified, dead, and buried. He descended into hell. The third day he rose again from the dead. He ascended into heaven and sitteth on the right hand of God the Father Almighty. From thence he shall come to judge the quick and the dead. I believe in the Holy Spirit, the holy universal church, the communion of saints, the forgiveness of sins, the resurrection of the body, and the life everlasting. Amen.
Genesis thirty-seven. Joseph's Dreams. Jacob lived in the land where his father had stayed, the land of Canaan. This is the account of Jacob's family line. Joseph, a young man of seventeen, was tending the flocks with his brothers, the sons of Bilhah and the sons of Zilpah, his father's wives. And he brought their father a bad report about them.